아, 이 새끼가?
용의 역사는 티바트가 탄생할 때부터 시작됐어. 용, 용왕?
아, 이 새끼 뭐야?
우리는 종말의 피해자이자 종말 그 자체가 된 것입니다.
아니 처음부터 보여줘. 이게 대기화면에 안 떴다고.
종말을 겪은 후의 모습인 거야?
종말의 힘 앞에서는 누구든 무력해지죠.
일단 나히다 전설 입문은 오나 본데? 아
한라 동안 존재했으면서 하늘의 위강에 기대 수메르의 영주를 자처했지.
시간 좀 남는데 그냥 이렇게 봅시다 님들.
꼭 싸워야 할까? 이봐! 아, 잠깐만!
오 뭐야, 약간 망둥어처럼 생겼는데요?
삶과 죽음은 자연의 섭리니 거스를 수 없더라.
백출 양생에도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진 것입니다.
모두가 주목하고 있군.
저게 진짜 나온다고 이러고 있네.
잘 봐도
나는 원신한 지 얼마 안 돼서 나와가지고 별로 그건데 님들은 저거를 일 점 영부터 보고 있을 거 아니야. 일 점 영?
장애물 제거.
카베 풀만 두 개 나오네.
점점 치열해지는군요. 카베 선수, 이제야 도착했네요.
아니, 방랑자는 뭐하냐 얘네 둘이? 수메르에서 뭐하는 거야 얘들? 성대한 지혜의 축제? 아 수메르 축제 있나 본데? 아 수메르 축제 있나 본데?
여행자님들 안녕하세요. 두 성우분을 모셨는데요.
방랑자는 수메르인이잖아.
한 분씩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laughs> 맞잖아. <laughs> 방랑자는 수메르인이지?
안녕하세요. 나히다 역을 맡은 성우 박시윤이라고 합니다.
음.
우선 첫 번째 redeem code와 함께 삼 점 육 버전의 이벤트 기원을 확인해 보시죠.
네, 좋습니다.
오.
후!
자, 여러분들 redeem code 채팅에 적어보십시오. 이거 끝으로 좀 옮깁니다. 오케이, 복사. 캬. 아 근데 닐루랑 나히다가 처음에 와? 잠깐만, 이거 초반부 픽업에 온다고? 닐루랑 나히다가? 와, 초반부에 와? 백출이랑 가무?
아니 이번에 소개할 게 얼마나 많으면은 이렇게 나오냐 근데? 유라는 죽은 거지! <laughs> 유라는 죽은 거지! 아니 이번에 보여줄 게 얼마나 많으면은 픽업을 첫 번째 리딩 코드랑 같이 공개한다고? 아니 이번에 공개할 게 개 많은가 본데? 다 명언만 뽑아가면 대가리 깨지겠지? 법구, 병락의 오. 이거 카페 가면 나올라나? 이거 혹시 도넛 도넛? <laughs> 도넛? 화박연 시리즈랑 똑같은 시리즈인가? 그거 그럴 수도 있겠다. 이거 화박연 시리즈랑 같은 시리즈일 수도 있어요. 화박연이 원래 시리즈 무기였나요? 반함결록이랑 화박연 이쪽 시리즈인가?
약을 먹어야지.
이거 뱀이 얘기하는 거냐?
시도하는 것 자체로 값진 것입니다.
아, 뱀이 얘기하는 거야. 약을 먹어야지.
불복녀의 의사 백출은 의 삼 점 육 버전 백출의 전설 임무에선 백출이 평소에 밖으로 꺼내지 않았던 속마음을 듣게 되실 겁니다. 그의 약초학 지식으로 일부 채집물과 상호작용해 에이치피를 회복할 수 있죠.
뭐야, 특성이야?
백출은 의사니까 전투 스킬도 치료와 관련된 거겠죠?
음, 음, 맞아요.
이거 특성이야?
전투에서 백출의 치료는 총 두 단계로 나뉘는데요.
아니 채집 채집 회복 개웃기네.
우선 첫 번째로는 사방을 누비는 사역령을 부려서 파티원의 에이치피를 회복하고요. 두 번째로는 보호막을 생성합니다. 보호막이 갱신되거나 사라지거나 부서졌을 때 파티원의 에이치피를 회복하고 적에게 풀원소 피해를 줄 수도 있죠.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서도 치료만 제대로 된다면 여행자님께 큰 도움이 될 거라 믿습니다.
사이노가 좋아할까?
오, 새로운 파티 조합을 짜볼 수도 있겠는데요?
백출 소개는 끝났으니 계속해서 다음 동료로 넘어가 볼까요? 여행자님들도 익숙하실 거예요.
이렇게 만나서 반가워. 대화도 눈높이가 비슷한 사람끼리 함께해야 즐겁지.
백칠 궁극기 보, 궁극기가 보호막인 것 같아요.
덤벼! 작업 시작!
이가 아니라 궁극기가 보호막인 것 같던데?
평타 모션 겁나 특이하다.
이번엔 제가 카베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강공격인가?
카베가 건축 디자이너인 만큼 장식을 제작할 때 재료를 아낄 수 있습니다. 카베의 측량 기술은 전투에서도 도움이 될지도 모릅니다. 독보적인 디자이너인 카베는 항상 온갖 도구들을 지니고 다니는데요.
아니 이거 아니 장식 만들면은 일정량 돌려주나 본데?
매흐락이라 불리는 친구는 도구를 수납하는 것 외에도 다양한 기능이 있습니다. 매흐락의 주요 쓰임새 중 하나는 바로 전장 주변을 스캔해서 범위 내의 풀 원액을 즉시 폭발시키는 건데요.
재료 payback?
뿐만 아니라 매흐락의 힘을 완전히 해방하면 카베가 가하는 피해를 풀원소 피해로 전환하고 전투 효과를 상승시킵니다.
어? 범인의 풀 원액을 직발. 그냥 개화 서포터네.
풀 원액을 잔뜩 터뜨리면 카베가 위험해지진 않을까 걱정하지 마세요.
순수 개화 서포터.
카베가 풀 원액 피해에 명중되면 일정 에이치피를 회복하는 특성이 또 있거든요.
믿음직스러운 동료가 있는 건 좋은 거죠. 장생도 백출에게 많은 도움을 주는.
아니 이거 뭐냐고.
그렇군요.
<laughs> 아 이거 뭐냐고.
하지만 매흐락은 카베 대신 칼도 휘둘러준다고요.
오, 굉장한데요?
<laughs> 그렇죠.
아니 이거 뭐냐고 도대체.
그럼 카베에 관한 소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음, 뭐 삼 점 육 버전의 이벤트는 아카데미아에서 주최한 축제로 진행됩니다.
이 아카데미아 축제는 축하의 의미도 있지만 육 대 학부가 겨루는 무대이기도 해요.
이거 조건 달성 시 초대 가능 뭐지?
축제는 학부 홍보전과 학부 대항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쉽게 말해 홍보전은 육 대 학부가 각자 콘텐츠를 준비해서 학파를 홍보하는 이벤트고, 대항전은 학부별로 선수들을 이 게임들을 고안해낸 거예요.
어, 이벤트 하면 준다는 거라고? 소론파, 묘론파, 지론파, 생론파.
예를 들어 레일라가 있는 르타와히스트 학부는 별자리 연구하는 데 사용하는 아스트롤라베를 선보이는데, 아스트롤라베를 올바른 높이와 각도로 조정하면 별이 밝혀지면서 하나의 도안으로 맞춰지죠.
일론파 누가 있냐? 일론파가 방랑자라고? <laughs> 아, 일론파, 아, 아카데미에 들어간다고?
보세요. 이번에 귀여운 버섯문이 나타났어요.
별자리 연구 꽤 재밌을 것 같아요. 묘론파 같은 경우에는 장치와 건축에 대한 조예를 발휘해 특정 공간 안에서 최소한의 건설 재료를 사용해서 조건에 맞는 통로를 짓는 콘텐츠를 구상해냈죠.
오, 야, 이거 재밌을 것 같은데?
와, 꽤 본격적인 것 같네요.
그리고 일론파 학자들이 개최한 고고학 이벤트는 전문적인 탐지기를 사용해 위치를 파악해야 할 뿐 아니라 탐사 과정 중에 주변 환경을 잘 살피면서 탐사 결과를 방해할 수 있는 외적 요인을 배제하며 유물 모형을 찾아내야 하죠.
아니, 이거 육 아카데미아 재밌을 것 같은데?
음, 간단하게 머리만 쓰면 되는 그런 게임은 없나요?
물론 있죠. 분주하게 왔다 갔다 하지 않아도 되고 편하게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게임이 있답니다. 하지만 이야기를 들으며 질문을 던져야 하는데요.
아니, 이거 폰타인 가기 전에 미리 폰타인 체험, 체험 테스트 아니냐, 이거?
핵심적인 정보에 대해 물어보면 더 많은 단서를 얻어 사건의 진상을 파악할 수 있죠.
친절한 소론파 학생들은 일정 기간 동안의 전투 능력을 테스트할 수 있는 소규모 전투 실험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이거 폰타인 체험 퀘스트 아님?
전투 중에 마주칠 수 있는 상황에 대비할 수 있는 포션도 준비했다고 합니다.
마지막은 우리의 타이나리가 있는 생론판입니다. 모형을 제어해서 특정 리듬에 따라 지정된 동작을 완료해야 하는 게임이죠. 자, 육 대 학파의 이벤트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아니 육대 아파 재밌을 것 같아서 웃기네.
여행자님들은 어떤 학파의 이벤트가 가장 흥미롭다고 생각하시나요? 어, 저는 다 기대가 되는데 어쩌죠?
오.
<laughs>
<laughs>
그리고 홍보전에 참여하는 것 외에도 지혜와 용기를 겨루는 대항전도 잊지 마세요. 아카데미아 축제 대항전의 승리자는 누구일지도 정말 기대되네요.
이쯤에서 중요한 소식 하나! 레일라의 초대 이벤트도 삼 점 육 버전에 업데이트될 예정이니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오, 레일라 초대 이벤트.
모래벌레 살충포를 설치해 사막에서 떠도는 모래벌레를 제거하는 겁니다.
모래, 모래벌레 살충포 씨.
어, 근데 이 또 여러분의 전투 능력을 향상시킬 이벤트도 준비돼 있는데요. 그리고 동료들의 전투 능력을 더욱 잘 성장시킬 수 있는
신규 성유물 님프의 꿈, 물원소 피해, 예방공격, 강공격, 낙하공격, 원소전투 스킬 또는 원소폭발이 적의 명령에 팔 초 동안 거울 속 님프 효과가 일 스택 올라간다. 어, 스택 쌓으면은 공격이 올라가고 물원소 피해도 증가하는데, 어, 낙하공격, 원소전투 스킬, 원소 폭발 스킬이 생성한 거울 속 님프는 독립적으로 존재한다. 그러니까 어, 일반 공격, 강공격, 낙하공격, 원소전투 스킬, 원소 폭발 스킬 이게 다 따로따로 적용된다 이 얘기인 것 같은데, 스택이 따로따로 돌아가고. 감로빛 꽃바다 에이치피 플러스 이십 퍼센트. 어, 아마 에이치피 그러면은 이제 이십이 세트도 가능하겠네요. 에이치피 이 세트도 이제 가능하고, 원소 전투 스킬 및 원소 폭발로 가능한. 아, 리딩 코드 못
어서오세요, 여러분!
이제 신규 지역을 소개할 차례네요.
봤어.
모두 정말 오래 기다리셨죠?
복사.
소로시가 힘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도와준 다음 함께 시련에 도전할 수 있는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으니 꼭 체험해보세요.
어? 귀엽다. <laughs>
이 여행 중 새로운 상대인 죄 깊은 침례자도 만나게 되실 텐데요.
아니 드론이네, 드론.
죄 깊은 침례자는 여러 가지 원소의 힘을 사용해 전투하는 데다가 상응하는 원소 보호막까지 생성해서 피해를 막는 매우 위험한 적입니다.
삼원소? 심연사도 삼원소?
그리고 추추 바람걸음 순찰자와 추추 물걸음 순찰자도 매우 흥미로운데요.
아니 이건 또 뭐야? 아니 이게 추추족이라고요?
이들은 어느 추추족 부족에도 속하지 않고 홀로 티바트 대륙을 돌아다니며 때로는 도움이 필요한 추추족과 부족을 돕기도 합니다.
존나 세 보이는데 이거 추추족?
게다가 매우 독특한 전투 방식을 가지고 있네요.
곳곳에 위험이 도사리고 있지만 이 지역에 도착하시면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실 거예요.
아니, 성의짐승 나온 지 얼마나 됐다고 신규 몬스터가
어쨌든 이 신규 지역에 켄리아와 관련된 단서가 있다니 깊이 탐험할 만한 가치가 있겠네요.
계속 나오네.
삼 점 육 버전에서는 전설 속 푸른 풀의 용, 아펩도 등장합니다.
망둥어, 망둥어, 풀 망둥어다.
풀의 용은 본래 수메르를 통치하던 거대한 푸른색 용이었는데 이후 모래색으로 바뀌었어요. 최근 아펩이 어떤 질병으로 인해 위기에 빠진 듯한데요. 이번에는 풀의 용의 서식지에서 전투를 치르게 되니 꼭 조심해야 할 것 같네요.
아, 누가 봐도 망둥어 닮지 않았냐?
전투는 총 세 단계로 나뉩니다. 주의해야 할 점은 두 번째 단계에서는 아펩이 마물의 방해로 질병이 악화되지 않도록 보호해야 하죠. 세 번째 단계에서는 아펩도 매우 강력한 공격을 가하기 때문에 잘 피해야 합니다.
아니, 얘를 질병에 오염되지 않도록 지켜주는데 갑자기 싸워?
풀의 용에게 어떤 일이 있었기에 과거의 모습에서 지금 이 상태가 됐는지는 알 수 없지만 전투를 치르고 나면 그 답을 알 수 있겠죠?
갑자기 얘가 예뻐졌네, 근데.
풀의 용과 수메르의 과거는 신들과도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만약 그의 영역에 들어가 상황을 파악한다면 분명 수메르 전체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로기?
여행자님들 모두 중요한 사명을 짊어지고 계신 셈이죠. 풀의 용에 관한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나히다 전설 임무 제이 막을 플레이해보세요.
와, 근데 지랄 맞아 보인다. 그치, 나히다 전설임무 이마!
정보가 엄청 많은 것 같아요. 너무 기대돼요.
신규 버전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점 육에 뭐가 많은데, 님들? 진짜로? <laughs> 개 많은데? 삼 점 육에? 그니까 나히다랑 닐루가 전반부가 아니라 당연히 백출이 전반부로 올 줄 알았는데. 오히려 좋아. <laughs> 일론파 대표 막 이러놓고 갑자기 막 그냥 아무개씨 나와가지고 <laughs> 방랑자 아니고 갑자기 아무개씨 나오는 거 아니지? <laughs> 아니 지금 누가 봐도 아, 아니 이게 비주얼이 존나 이거 터빈 쓴 그 엔피씨 비주얼인데 아, 이게 방랑자 사카신가? 이게 방, <laughs> 방랑자 사카신가? 아니 하이파시아 나오는 거 아니냐? 하이파시아? 하이파시아 때문에 방랑자 붙어있고? 하이파시아 어디였지? 테페이 살아있긴 한 거냐? 죽었지? 뭔 소리야. 테페이 죽어서 화나서 쳐들어갔잖아. <laughs> 두나르자드요? 두나르자드 아카데미아 입학했다? 두나르자드? 세계수가 과거 바꿔서 하이파시아랑 방랑자랑 관계없다고? 그럴 수도 있고.
아니 근데 방랑자가 왜 아카데미아 축제에 있냐고. <laughs> 아니 일론파에 왜 들어가냐고 이 새끼. 일론파 아, 나이다 조소에서? 음... 일론파 역사 연구라서 살아있는 역사 방랑자 맞을 것 같다고? 음, 그럴 수도 있긴 하겠네. 이게 이 실루엣이 방랑자가 돼 근데 님들? 나 궁금해서 그래. 이거 그 아키네이터 아니냐? 아키네이터 실루엣? 아무리 봐도 실루엣 아키네이터인데. <laughs> 아니, 아니 아무리 아무리 생각해도 실루엣이 그 아키네이터 딱 그 팔짱 끼고 손 가져다 댄 그 그 느낌인데 실루엣이.